안녕하세요. 장하다의 탐석비행 장하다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가평으로 호피석을 찾아 나와봤습니다. 이곳에서 어떤 석연이 기다리고 있을지 사뭇 기대가 되는데요. 자, 그럼 이곳에서부터 천천히 찾아 여러분들께 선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이시나요? 커 보이진 않는데, 네, 움직이 나왔습니다. 네. 돌은 좋네요. 네, 순환은 뭐 잘 됐습니다. 골도 좀 피부에 많고요. 원하는 경석류가 아니라 조금 아쉬움은 있는데 호피는 아주 단단합니다. 발 밑에 하나 있습니다. 보이세요? 카메라를 좀 갖다 대고 있습니다. 네. 자, 근데 어우, 깔은 죽이네. 예. 발 밑에 하나 있습니다. <laughs> 어, 크네. 어. 예, 어우. 이야. 어, 보이세요? 좀 흙이 묻어서 그런데. 돌은 뭐 완벽하네요.
참, 쥐오피인데 수마된 거. 장은 한 이십오 정도 됩니다. 아유, 요즘 뭐 호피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그래도 이렇게 완벽한 몸매가 하나 나와주니까 너무 좋네요. 톱합니다. <laughs> 좌봉, 단이 잘 어울려져 있습니다. 장은 딱 이십인 것 같아요. 지오피 수마된 게 하나 살짝 보입니다. 커 보이진 않는데, 어, 오, 색깔 죽입니다. <laughs> 어, 수마는 진짜 기가 막히네. 바위 속에 아, 보이세요? 피부 좋습니다. 오, 끝내주네. 아, 오, 번쩍번쩍하죠? 오, 좋습니다. 피부질이나 물씻김이나 형태나 끝내주네. 황호피입니다. 뭐 암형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보시다시피 뭐 적절한 변화도 있고 지금 흙이 좀 많이 묻어있는데 수마도도 좋고 자세도 좋습니다. 장이 한 십칠 정도 되는 설상경을 그리고 있는 호피석입니다. 시원시원하죠? 자봉과 흰색 눈 덮인 바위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모암도 좋고 내용도 충실한 것 같습니다. 무령 백호피인데요. 머리가 조금 더 돌출됐으면 좋았을 텐데 수마미는 아주 좋습니다.
기어피 수마된 겁니다. 피부는 뭐 반질반질하네. 이쪽은 물때입니다. 예, 깨구락지입니다. <laughs> 멋지죠? 예. 좋죠? 황호피입니다. <laughs> 끝내주네. 오, 울퉁불퉁. 좋죠? 예. 어, 흙이 좀 묻어서 반짝반짝 햇볕이 좀 가려있네요. 멋집니다. 겨로피가 아주 덩어리가 박혀있네요. 위에 바위 밑에. 손을 좀 갖다 댔다니. 어, 미끌미끌합니다. 순환은 좋은데, 어우, 너무 커요. 히오피인데요. 고가 한 이십삼 정도, 장도 한 이십삼 정도. 약간 겨로피하고 섞인 것 같아요. 장이 사십은 조금 넘을 것 같은데, 어, 근육질에 푹푹 들어갑니다. 뭐 울퉁불퉁한데 지금 보시다시피 <laughs> 약해요, 얘가. 고도, 고는 그렇게 높지 않은 것 같아요. 한 삼십 조금 안 되는 것 같은데. 어휴, 참. 예, 이것도 현장에 놓겠습니다. <laughs> 잘 덮어놓을게요. 요거 잘 보고 찾아가세요. <laughs> 백호피인 것 같아요. 흰 피부에 얼룩덜룩한 표범 무늬가 보이시죠? 예. 한번 꺼내봐야겠습니다.
어, 두께가. 어, 두께가 있어서 안 되겠어요. 장비가 약해가지고. <laughs> 잘 봤다 찾아가세요. <laughs> 보이시나요? 한 삼십삼 정도 되는데. <laughs> 번쩍번쩍하죠. 멋집니다. 오늘은 물맑은 가평천에서 호피석을 찾아보았습니다. 어떻게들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다음번에도 좀 더 멋진 곳에서의 만남을 약속드리며 이상 장하다의 탐석기행 장하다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